어떤 발견이 인류 진화에 대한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산산조각 내었고 어떤 고대 생물이 너무 기괴해서 과학자들이 그 알을 먹이로 착각했을까요? 작은 혼합 골격과 상어의 나선형 이빨이 전 세계 과학자들을 어떻게 놀라게 했는지 기대해 주세요. 조지아의 드마니시 두개골 집합체. 1991년부터 조지아 남부의 드마니시 마을 근처에서 고고학자들은 인류 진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킨 5개의 초기 인류 두개골을 발견했습니다. 가장 완전한 두개골, 즉 다섯 번째 두개골은 2005년에 발견되어 2013년에 공식적으로 설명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과학자들이 호모 하빌리스가 직선적으로 호모 에렉투스로 진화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드마니시 발견은 이 견해에 도전하며 여러 독특한 외모를 가진 개체들이 같은 시기에 아마도 하나의 종 안에서 살았음을 드러냈습니다. 다섯 번째 두개골의 뇌 용적은 대략 546세제곱센티미터로 예상보다 훨씬 작았지만 몸 크기는 현대 인류와 비슷했습니다. 이 유해들은 약 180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아프리카 외부에서 발견된 가장 오래된 호미닌입니다. 이는 초기 인류 이주 시점을 약 80만 년 뒤로 밀어내며 초기 호모 종들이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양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렇다면 고대 바다 아래의 생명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편한 발견은 무엇일까요? 이 스피츠베르겐의 가장 초기 어룡뼈, 노르웨이의 스발바르 제도에 있는 북극섬 스피츠베르겐에서 발굴 중 노르웨이와 스웨덴 과학자들은 해양 파충류의 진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편한 화석 유해를 발견했습니다. 현재 기록상 가장 오래된 어룡 화석으로 간주되는 것들이죠. 이전에는 과학계가 어룡이 약 2억 52 100만 년 전에 페름 트라이아스기 대멸종 사건 이후에 처음 나타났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스발바르의 상부 페름층에서 발견된 화석은 약 2억 5400만 년 전으로 그 대멸종 사건보다 200만 년 더 이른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상세한 해부학적 분석과 컴퓨터 모델링을 통해 그 생물의 골격 특징이 이미 수중 생활에 잘 적응되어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고생물학자들이 어룡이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일찍 수중에서 진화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게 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육상 조상으로부터 진화했다는 지배적인 견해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조지아의 두개골이 우리의 이주 이야기에 도전했다면 아프리카의 어두운 화석은 우리의 진화 뿌리에 대해 무엇을 밝혀낼까요? 3. 파란트로푸스 에티오피쿠스, 검은 두개골. 인류 기원의 분야에서 파란트로푸스 에티오피쿠스 발견만큼 중대한 발견은 드물었습니다. 이는 가장 초기에 강건한 오스트랄로피테신 계통의 일원 중 하나입니다. 1985년 케냐 북부의 터카나 호수 서쪽에서 거의 완전한 두개골이 발굴되었습니다. 이 화석은 약 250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화산 퇴적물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강렬한 광물화로 인해 이 두개골은 인상적인 어두운 색조를 띠게 되었고 검은 두개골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아프리카렌시스와 유사했지만 주요 특징에서 차이를 보였습니다. 파란트로푸스 에티오피쿠스는 더 작은 두개골 용적, 뚜렷한 사지탈 능선, 그리고 매우 강건한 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치아는 없었지만 구강의 크기는 이 종이 단단하고 섬유질의 식물 재료를 섭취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 지역에서의 후속 발굴은 같은 종의 다른 개체의 하악골을 발견했습니다. 원시적 특성과 후속 종에서 보이는 독특한 특징을 결합하여 파란트로푸스 에티오피쿠스는 아프리카렌시스와 파란트로푸스 보이세이 사이의 인류 계보에 위치하게 됩니다. 인류가 최근에야 아메리카 대륙에 도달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다음 발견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4, 3만 년 된 석기도구, 사카테카스 동굴. 수십 년 동안 연구자들은 인간이 아메리카 대륙에 처음 도착한 시점에 대해 논의해왔습니다. 오랫동안 지배적인 이론은 첫 정착자들이 약 13,500년 전에 클로비스 문화와 연관되어 북미에 들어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련의 발견들이 이 시점을 꾸준히 뒤로 미뤄왔습니다. 가장 혁신적인 발견 중 하나는 멕시코 북부의 사카테카스 주에 있는 치키우이테 동굴에서의 발굴에서 나왔습니다. 그곳에서 고고학자들은 퇴적층 깊숙이 묻힌 거의 2,000개의 석기도구를 발굴했습니다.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과 광학 발광 기술을 결합하여 과학자들은 이 유물들이 약 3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밝혔습니다. 이 증거는 인간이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기 훨씬 이전, 아마도 16,000년 이상 전에 북미에 존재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발견은 오랫동안 유지되어 온 클로비스 우선 모델에 도전할 뿐만 아니라 대륙으로의 초기 이주 경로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제기하며 이전에 믿었던 것보다 훨씬 더 이르고 복잡한 아메리카 대륙의 인구 형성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모든 발견이 새로운 진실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발견은 과학이 얼마나 쉽게 오해를 받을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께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알림벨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원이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여러분을 위해 이 프로그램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약속할게요. 5. 네브래스카 남자의 치아 5인. 1922년 미국의 지질학자 해롤드 쿡은 네브래스카의 자신의 농장에서 화석화된 치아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를 고생물학자 헨리 페어필드 오스본에게 전달했으며 오스본은 이를 이전에 알려지지 않은 영장류의 것으로 식별하고 이를 헤스페로피테쿠스 해롤드 쿠키라고 명명했습니다. 이후 네브래스카 남자로 불리게 되었죠. 같은 해 일러스트레이티드 런던 뉴스는 이 초기 인류의 전체 신체 재구성을 발표했지만 이는 단 하나의 치아만을 기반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예술가는 피테칸트로푸스의 조각상을 모델로 하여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오스본은 이 추측적인 일러스트에 대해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1925년 이 이야기는 무너졌습니다. 추가 분석 결과 이 치아는 인류 조상이 아닌 페카리, 즉 멧돼지와 유사한 포유류의 것임이 밝혀졌습니다. 네브래스카 남자는 공식적으로 신뢰를 잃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 전 1868년 독일 생물학자 에른스트 헤켈은 원숭이와 인간 사이에 잃어버린 고리로서 피테칸트로푸스라는 이름을 제안했습니다. 이 아이디어에 영감을 받아 네덜란드 해부학자 유진 뒤부아는 자바 남자를 발견했으며 이는 현재 호모 에렉투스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현대 인간과 고대 친척 사이의 경계를 흐리는 발견을 준비해보세요. 라가르 벨류 아동 혼합. 1998년 11월 포르투갈의 고고학자 조앙 마우리시우와 페드로 소우토는 리에이라 근처의 라가르 벨류에서 발굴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동굴 깊숙이 묻힌 인간 뼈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발굴이 계속되면서 그들은 아동의 무덤을 발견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골격은 얕은 구덩이에 놓여 있었고 빨간색 오커로 얼룩진 탄화된 식물 재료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이는 구석기 문화에서 일반적인 매장 관습을 나타냅니다. 시체와 함께 있었던 유물들에는 토끼 두개골과 붉은 사슴의 골반뼈가 포함되어 있어 상징적이거나 의식적인 매장이었음을 시사합니다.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매장은 약 24,500년 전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특징은 현대 인류, 즉 호모 사피엔스와 일치했지만 그의 하체는 네안데르탈인과 더 일반적으로 연관된 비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조합은 과학자들이 그가 혼합혈통일 가능성이 있다고 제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이 해석은 논란이 많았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은 네안데르탈인이 이미 그 시기에 사라졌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수십 년간의 화석 발견과 유전자 연구에 따라 호모 사피엔스와 네안데르탈인이 교배했으며 그들의 유전적 유산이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 고대 혼합 아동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과 이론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듣고 싶습니다. 7. 오비랍토르 알 재조사. 1923년 미국 자연사 박물관이 이끄는 공동 미국 탐사대가 몽골 고비 사막에서 놀라운 화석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알 둥지 바로 위에 누워있는 공룡의 부분 골격이었습니다. 이 생물은 나중에 오비랍토르 필로세라톱스라는 이름이 붙여졌으며 세라톱스류를 사랑하는 알 도둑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과학자들은 이 공룡이 다른 종의 둥지를 침범하다가 잡혔고 알을 훔치는 중에 죽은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고생물학의 발전은 이 해석을 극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수십 년 후 현대 CT 스캔 및 기타 이미징 기술의 도움으로 과학자들은 유사한 알 더미를 재조사했습니다. 여러 경우에서 화석화된 알 속의 배아가 오비랍토르이드로 확인되었으며 프로토세라톱스가 아니었습니다. 이 화석들은 대략 8천만 년 전 백악기 후기 시대에 해당합니다. 이 발견은 오비랍토르의 이미지를 둥지 도둑에서 헌신적인 부모로 변화시켰습니다. 화석들은 이제 오비랍토르가 새처럼 둥지를 지키는 자세로 앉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여전히 도둑의 낙인을 지니고 있지만 과학은 다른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 공룡들은 보호적이고 양육적인 돌봄이었습니다. 이제 과학자들을 수십 년간 혼란스럽게 한 이상한 깃털을 가진 작은 파충류를 만나봅시다. 팔 등 쪽 깃털이 있는 롱이스쿠아마 파충류. 가장 매력적인 트라이아스기 시대의 파충류 중 하나는 롱이스쿠아마 인시그니스입니다. 이는 1970년에 현재의 키르기스스탄 페르가나 계곡에서 발견된 화석 유해를 처음 설명한 것입니다. 약 2억 3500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 작은 파충류는 몸 길이가 겨우 10cm였으며 당시에는 울창한 숲으로 덮여있던 지역에서 살았습니다. 롱이스쿠아마를 독특하게 만든 것은 등 쪽에 있는 길고 깃털 같은 부속지로 길이가 30cm에 달하며 몸의 3배에 해당합니다. 이 구조물들은 곡선 모양의 패들 또는 입처럼 생겼으며 과학자들을 수십 년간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세 가지 주요 이론이 이들의 용도에 대해 존재합니다. 하나는 이들이 짝짓기 표시로 사용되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논란이 많은 이론은 롱이스쿠아마가 나무 사이를 활공하는 데 이들을 사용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현대의 비행 도마뱀처럼 말이죠. 이 파충류가 진화의 정확한 위치에서 여전히 논쟁 중이지만 일부는 이 부속지들이 깃털 발달의 초기 단계를 암시한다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널리 받아들여지지는 않지만 여전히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괴한 화석에 관해서는 고대의 나선형 턱을 가진 포식자만큼 상상력을 자극하는 것은 없습니다. 9. 헬리코프리온 이빨 나선의 미스터리. 고대 바다에서 가장 기괴한 포식자 중 하나는 헬리코프리온으로 이는 약 2억 99백만 년에서 2억 52백만 년 사이에 살았던 연고러입니다. 현대의 상어와 가오리와 가까운 관계에 있는 헬리코프리온은 그 독특한 나선형 이빨로 가장 유명합니다. 이를 이빨 나선이라고 부릅니다. 이 나선의 첫 번째 화석은 1897년 러시아의 페름 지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고생물학자들은 이 나선이 동물의 어디에 위치했는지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초기 해석에서는 주둥이에 위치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1930년대에 언데스투스라는 관련 속과의 비교를 통해 연구자들은 이 나선이 하악의 일부를 형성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이론은 물고기가 성장함에 따라 이빨이 나선형으로 계속 회전하며 오래된 이빨이 바깥쪽으로 밀려나고 아래로 내려간다고 제안했습니다. 외부에서 보이는 것은 오직 가장 큰 이빨뿐이었습니다. 2008년 미국의 고생물학자 레이프 타파닐라가 새로운 가설을 제시했으며 이 나선이 목구멍 깊숙이 위치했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연구, 특히 CT 스캔을 포함한 연구들은 하악 위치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완전한 두개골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번 새로운 발견이 있을 때마다 헬리코프리온은 과학자들을 놀라게 하고 고대 해양 생물의 진화적 적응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10. 베링거의 뷰르츠부르크 거짓 돌사기 18세기 초 독일 뷔르츠부르크 대학교의 의학 교수 요한 바르톨로메우스 아담 베링거는 화석에 대한 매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근처 언덕에서 특이한 돌을 가져오도록 지역 소년들에게 돈을 지불했습니다. 1725년 그들은 태양의 광선, 벌레, 새, 심지어 히브리 문자로 조각된 석회암 슬랩을 가져왔습니다. 자연의 경이로움이라고 믿은 베링거는 몇 달 만에 2000개 이상의 돌을 수집했습니다. 그들의 신성한 기원을 확신한 베링거는 1726년에 리토그라피아 비르츠부르겐시스를 출판하며 이 돌들의 진위를 방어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도구 자국을 발견하면서 자신감이 무너졌습니다. 조사를 통해 이 사기가 그의 두 동료인 이그나츠 로데리히와 게오르그 폰 에크하르트에 의해 계획되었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들은 그를 당황하게 하려는 의도로 이 사기를 벌였습니다. 베링거는 그들을 고소했고 승소했지만 이 스캔들은 그의 명성에 영구적인 오점을 남겼습니다. 오늘날 이 가짜 화석들은 리겐스테인 또는 거짓 돌로 기억되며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과학적 사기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은 믿기 힘든 섬 발견으로 판타지 문학에서 나온 별명을 얻었습니다. 11 호모 플로레시엔시스. 2003년 인도네시아 플로레스 섬의 리앙부아 동굴에서 고고학자들이 이전에 알려지지 않은 인류종의 유해를 발견했습니다. 나중에 호모 플로레시엔시스 또는 플로레시엔으로 명명된 이들은 키가 106cm를 넘지 않아 J.R.R. 톨킨의 캐릭터에서 영감을 받아 호빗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해부학적 연구 결과 이들은 작은 두개골, 큰 눈썹 능선, 평평한 코, 그리고 초기 호미닌과 더 유사한 팔다리 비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그들의 두뇌 크기는 약 400세제곱센티미터로 작았지만 그들은 석기 도구를 만들고 불을 사용하며 아마도 작은 동물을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그들의 작은 키가 섬 왜소증에서 기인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는 고립된 육지에서 자연적인 진화 과정입니다. 흥미롭게도 플로레스에는 스테고돈이라는 왜소 코끼리도 존재했으며 유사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화석과 도구의 연대 측정 결과 호모 플로레시엔시스는 6만 년에서 100만 년 전 사이에 존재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들의 멸종은 섬의 환경을 재편한 대규모 화산 폭발 이후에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른 알려지지 않은 인류의 가지들이 여전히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뇌가 인쇄된 말미잘.
일리노이 북동부의 유명한 화석지인 메이존 크릭에서 연구자들은 3억 1천만 년 이상 된 화석화된 말미잘을 발견했습니다. 말미잘은 종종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며 약 485백만 년 전 오르도비스기 시대에 처음 나타났습니다. 놀랍게도 이들은 오늘날까지 살아남아 있으며 고대 진화의 역사에 대한 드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이 특정 화석은 특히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호주 뉴잉글랜드 대학교의 무척추 고생물학자 러셀 딘 비크넬이 면밀히 연구한 결과 과학자들은 획기적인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미잘의 뇌와 중앙신경계의 일부가 하얀 인쇄물로 남아 있었으며 이는 화석에서 드물게 관찰되는 세부 사항입니다. 이 고대 말미잘의 내부 구조를 현대 친척들과 비교함으로써 연구자들은 3억 년 이상 동안 거의 해부학적 변화가 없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발견은 고대 절지동물의 내부 해부학에 대한 중요한 공백을 메우고 말미잘의 놀라운 진화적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13. 캄브리아 벌레. 가장 놀라운 화석 발견 중 하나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버지스 셰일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곳은 약 5억 800만 년 전에 고대 생명체를 보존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소입니다. 1977년 고생물학자 사이먼 콘웨이 모리스는 할루시제니아라는 이름의 기괴한 화석을 설명했습니다. 이는 꿈 같고 거의 초현실적인 외모를 가리킵니다. 초기에는 할루시제니아가 뻣뻣한 가시 위를 걷는 벌레 같은 무척추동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수십 년 동안 어디에 머리가 위치했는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이 미스터리는 이후 중국 윈난성의 청장강에서 더 잘 보존된 화석이 발견되면서 점차 해결되었습니다. 이 화석들은 동물의 부드러운 팔다리가 다리였고 가시 구조물들이 등 쪽에 방어용 가시가 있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연구자들은 결국 할루시제니아의 머리를 확인했으며 간단한 눈, 틈새 같은 입, 그리고 아마도 먹이에 사용되었을 것으로 보이는 미세한 촉수를 가졌음을 밝혀냈습니다. 할루시제니아의 기괴한 해부학은 초기 동물 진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으며 오늘날의 벨벳벌레의 조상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캄브리아 생태계의 다양성을 밝히는 데 기여했습니다. 알타무라 남자, 이탈리아, 1993년 10월 이탈리아 알타무라 근처의 석회암 미로에서 혁신적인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라말룽가 동굴을 탐험하던 동굴 탐험가들은 두꺼운 석회석과 석순에 완전히 둘러싸인 인간 유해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주변 형성물의 나이에 대한 추정이 100천년에서 400천년까지 다양했습니다. 그러나 2015년에 더 정확한 연대 측정이 가능해졌습니다. 우라늄 토륨 연대 측정 기술을 사용하여 과학자들은 뼈를 둘러싼 석회석이 약 150천년 전에 형성되기 시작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초기 인류학자들은 이 유해가 네안데르탈인에게 속한다고 제안했지만 당시 뼈가 바위에 융합되어 있어 직접 검사가 불가능했습니다. 비침습적 이미징 및 미토콘드리아 DNA 추출의 발전 덕분에 현대 연구자들은 나중에 이 유해가 실제로 네안데르탈인에 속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개인, 현재 알타무라 남자로 알려진 인물이 자연적인 구멍에 빠져 탈출하지 못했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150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석순이 천천히 자라면서 그의 몸을 완벽하게 보존하여 가장 중요한 네안데르탈인 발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제 고대의 거대한 알을 남극에 얼어붙은 해변에서 발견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15. 거대한 연질알. 남극 시모어 섬에서 칠레 과학자들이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약 6800만 년 전 백악기 후기 시대에 해당하는 거대한 연질알을 발견한 것입니다. 길이가 약 29cm, 너비가 20cm인 이 알은 공기 빠진 축구공처럼 생겼습니다. 크기 면에서 이는 멸종된 마다가스카르의 거대한 코끼리 새인 에이피오르니스의 알에 이어 두 번째로 큽니다. 고대 남극의 어떤 육상 동물도 이렇게 거대한 알을 낳을 수 없었습니다. 고생물학자들은 이 알이 아마도 큰 해양 파충류, 가장 가능성이 높은 모사우루스에 속한다고 제안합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로 모사우루스의 골격 유해가 알에서 불과 몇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지만 직접적인 연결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알이 최소한 7m 길이의 생물에 의해 낳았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추가 연구는 태어날 때 이 새끼가 높은 독립성을 가졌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만약 모사우루스에 의해 낳았다면 이 발견은 이 고대 해양 포식자의 번식 전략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과거의 고대 알에서 태어날 수 있다면 어떤 생물이 나오기를 바라시나요? 여러분의 가장 기발한 아이디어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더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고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16저 거대한 인간과 비슷한 발자국, 멕시코. 멕시코 해안에서 연구자들은 고대 암석에서 큰 인간과 비슷한 발자국을 발견했습니다. 초기 주장은 이 발자국이 100,000년 이상 된 것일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이는 여전히 추측에 불과합니다. 반면 북미에서 발견된 가장 오래된 인간 발자국은 뉴멕시코의 화이트 샌드에서 발견된 것으로 약 23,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비정상적으로 큰 발자국은 알려지지 않은 더 큰 호미닌 종에 대한 이론을 촉발했지만 뼈나 도구는 발견되지 않았고 그 기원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서머셋의 체더 협곡에서는 1903년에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완전한 인간 해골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체더맨으로 알려져 있으며 약 10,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97년 유전학자 브라이언 사이크스 교수는 체더맨의 미토콘드리아 DNA를 지역 역사 교사인 에이드리언 타겟과 연결시켜 직접적인 모계 계통을 밝혀냈습니다. 2018년의 추가 유전체 분석 결과 체더맨은 어두운 피부, 파란 눈, 곱슬머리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아 초기 유럽인에 대한 가정을 도전하게 했습니다. 그의 유전자는 여전히 현대 영국 인구의 일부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발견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것이 고대의 것인가? 아니면 우연히 현대의 것이 섞인 것인가? 17. 코소 스파크 플러그 지오드.
캘리포니아, 1961년 2월 3명의 수집가인 월리스 레인, 버지니아 맥시, 마이크 마이크셀은 캘리포니아 올란차 근처 코소 산맥에서 지오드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상한 바위를 발견했습니다. 마이크 셀이 그것을 자르자 금속 샤프트가 포함된 세라믹 같은 실린더가 발견되었습니다. 외부 케이싱은 독특한 육각형 모양을 띠고 있었습니다. 한 지역 지질학자는 주변 물질이 형성되는데 50만 년이 걸렸을 것이라고 추정했지만 이 주장은 문서화되지 않았습니다. 이 유물은 이후 론 칼라이스에 의해 조사되었으며 중심 코어와 링 모양의 구성 요소가 있는 X선이 드러났습니다. 아이네포 저널의 편집자 폴 윌리스는 이 물체가 현대 스파크 플러그와 매우 유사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것을 2000년대 또는 30년대의 스파크 플러그로 식별하며 자연적인 응결물에 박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명에도 불구하고 코소 유물은 여전히 비정상적인 유물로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18칠 필드다운 고덕밥밥 남자 사기. 1912년 영국의 아마추어 고고학자 찰스 도슨은 이스트 서식스의 필드다운에서 두개골 조각, 석기 도구 및 동물 화석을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 유해가 알려지지 않은 초기 인류종에 속한다고 믿었으며 이를 에오안트로푸스 도슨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이 발견은 원숭이와 현대 인간 사이에 잃어버린 고리를 찾은 것으로 찬사를 받았고 빠르게 전 세계의 헤드라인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의심은 초기에 제기되었습니다. 해부학자 아서 키스와 인류학자 데이비드 워터스턴은 턱과 치아 사이의 불일치점을 지적했지만 그들의 우려는 무시되었습니다. 1953년에 연구자들은 불플루오르 테스트를 사용하여 두개골을 재분석했습니다. 결과는 고의적인 사기를 밝혀냈습니다. 상부 두개골은 중세 인간에게 속했으며 턱은 오랑우탄의 것이었고 그 치아는 인간의 마모를 모방하기 위해 갈려 있었습니다. 필드다운 남자는 20세기에서 가장 정교한 과학적 위조 중 하나로 밝혀졌으며 심지어 유명한 발견도 면밀히 검토해야 한다는 강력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19 뒤부아의 피테칸트로푸스 발견. 자바. 3년 동안 네덜란드 해부학자 유진 뒤부아는 원숭이와 인간 사이에 잃어버린 고리를 찾기 위해 네덜란드 동인도 지역을 탐색했습니다. 여러 번의 실패한 시도 후 그는 1990년에 자바로 초점을 옮겼습니다. 그해 와작 근처에서 인간과 유사한 턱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이 발견에 고무된 그는 발굴을 계속했습니다. 1991년과 1992년 사이 트리닐 마을 근처의 벵가완 솔로 강에서 뒤부아는 가장 중요한 발견을 했습니다. 화석화된 두개골 덮개, 대퇴골, 그리고 세 개의 어금니. 이 화석들은 동일한 지질층에서 발견되었으며 뒤부아는 이들이 하나의 호미닌에 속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그는 이를 피테칸트로푸스 에렉투스, 즉 직립유인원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뒤부아의 이론은 처음에 강한 반대에 직면했습니다. 비평가들은 두개골 덮개가 원숭이와 유사하다고 주장했지만 대퇴골은 분명히 인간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독특한 특징의 조합은 전이 종을 제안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의 추가 발견들이 뒤부아의 해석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20세기 초까지 피테칸트로푸스와 같은 유사한 화석들은 호모 에렉투스로 재분류되었으며 이는 현대 인류의 직접적인 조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화석들은 약 180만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현대 미국의 발견이 과학적 매력과 치열한 문화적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0 케네윅 남자. 1996년 7월 두 젊은이가 워싱턴주 케네윅 근처의 콜롬비아 강에서 인간 두개골을 발견했습니다. 발굴 결과 거의 완전한 골격이 드러났으며 나중에 케네윅 남자 또는 고대인으로 명명되었습니다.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유해는 약 9300년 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초기 분석에서는 현대 원주율과 다른 두개골 특징이 발견되어 다른 혈통에 대한 추측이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콜빌 보호구역의 연합 부족을 포함한 토착 그룹들은 네이티브 아메리칸 유해 보호 및 반환 법에 따라 이 유해를 주장했습니다. 법적 다툼이 이어졌고 초기에는 과학자들이 연구를 위해 유해를 보유했습니다. 2015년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주도한 고급 유전체 시퀀싱이 케네윅 남자의 유전적 유사성이 원주율, 특히 콜빌 사람들과 밀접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이 유해는 반환되어 2017년 2월 부족의 영예를 가지고 재매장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고고학에서 가장 중요하고 감정적인 장 중 하나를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비디오를 클릭해주세요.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